안녕하십니까. 전지적 피터 시점의 피터 김중진입니다. 어, 오늘은 드라이버 제작하는 과정을 제가 이제 직접 작업하는 모습을 영상에 한번 담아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헤드, 샤프트, 그립 미리 선정되어 있고, 오늘 만들 드라이버는 초경량 드라이버. 이분은 스윙 스피드가 굉장히 낮고 비거리를 조금이라도 더 내고 내기 위해서 이제 제작을 의뢰하신 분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무게가 좀 가벼워야 스피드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경량 헤드를 선정했고, 경량 샤프트, 거기에 손 사이즈에 맞는 그립 미리 준비했습니다. 제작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 제원을 내가 알고 있어야 다음에 수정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하나 기재를 하면서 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안 해요? 일단 헤드 무게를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해서 작은 거 하나도 다 무게로 작용하기 때문에 일단 여기 마개를 좀 막아야 돼. 무게를 올려보면은 정확히 백육십팔 그램 나오네. 백육십팔 그램 써놓고, 샤프트는 사십육 그램, 현재 기준으로 사십육 점 이 그램인데, 여기 이제 커팅하게 되면 무게는 조금 한 오 그램 정도 더 빠진다고 봐야 되고, 로고 방향 필요 없고 중요하다고 하는 부분 스파인 측정. 스파인 측정하기에 앞서서 일단 내 손으로 느낌을 보고 여기에 표기를 하나 해놓고, 음, 샤프트는 일단 이제 탄성이 작용하는 구간을 찾아야 되는데, 구간별로 보면 수치가 이렇게 표기가 되죠. 옆으로 제가 조금 돌려보면은 수치의 변화가 급속도로 일어나네. 가장 탄성력이 좋은 자리를 한번 더 찾습니다. 그래서 표기되어 있는 곳과 일치되어 있는 걸 한번 더 확인해 보고, 이렇게 해서 뭐 드라이버 작업은 비교적 간단한 작업이긴 하지만 요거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고 해야 되는 거고, 이제 탄성 수치도 여기에다가 또 표기를 해야 되지. 이제 여기에 맞는 페럴, 음. 페럴 정확한 깊이를 위해서 깊이 체크를 한번 해보면은 삼십 밀리미터, 그래서 정확히 삼십 밀리미터를 체크한 후에 재료를 깔끔하게 넣어야 되겠죠. 넣고 제대로 들어가는지 확인을 해보고, 좋았어. 그래서 이제 에폭시를 칠해서 단단하게 붙여야 되죠. 현재는 오 분용, 두 가지 했었지. 이 분용하고 오 분용. 근데 요즘에는 오 분짜리를 쓰고 있어요. 이 분짜리가 재고가 소진됐다고 해서 올 동안은 이 분, 오 분짜리로 쓰고 있어. 원래 주로 쓰는 거는 이 분에 굳는 에폭시. 조그맣게 안에도 구석구석. 예. 골고루 묻을 수 있도록 이렇게 돼서 이제 끼는 게 아니고 스파인의 위치를 정확히 맞춰야 돼. 안 그러면은 좋은 채의 최고의 성능이 나올 수가 없어. 에폭시가 굳을 동안 조금 기다려야지. 근데 보면 로고가 또 뒤로 숨어버렸네. 로고가 위로 올라올 수가 없어. 어떻게 하면 작업을 하면은 약 한 오 분 정도 기다렸다가 마무리를 해서 그립을 끼면은 하나 완성이 되지.
A few moments later.
간단해 보이지만 이렇게 하나하나를 다 측정을 해가지고 해야지 더 완성도가 높은 클럽으로 될 수 있고, 드라이버 하나니까 간단한데 아이언의 경우는 개수가 좀 있다 보니까 개수가 많아서가 아니고 그 각 번호별로 수치가 일관성 있게 가야 되기 때문에 시간은 이보다 한참 더 오래 걸린다고 봐야 돼요. 한 이, 삼 일? 헤드 무게도 다 일관성 있게 맞춰야 되고, 얘는 어차피 경량으로 가기 때문에 최대한 가벼운 헤드를 선택을 해서 가볍게 현재 이제 제작하는 단계. 조금 있으면 이제 거의 다 굳어가는데, 드라이버는 길이는 헤드 무게에 따라서 이렇게 조절이 될 수 있는데, 그래도 그 사람의 키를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전에 제가 미리 다 사전에 체크를 해놨고, 그분이 가장 스윙하기 이상적인 길이로 커팅을 해서 제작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한테는 깨끗이 닦아주고, 이제 길이를 사십오 인치에 커팅을 했고, 여기서 잘라낸 길이 무게가 빠져야 되겠지. 약 이 점 육 그램, 마이너스 이 점 칠 그램이 빠졌습니다. 장착해야 될 그립의 무게 삼십오 점 팔, 삼십오 점 팔의 그립. <clears throat> 이제 그립을 장착을 해서 이제 그립을 장착을 하면 되고, 테이프를, 근데 뭐 그립 색은 내가 선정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사용하실 분, 손 사이즈는 제가 선정을 했지만 사용하실 분이 좋아하시는 색은 빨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열적인 빨강일 수도 있겠지만 눈에 확 튀는 빨강을 선택하셨어요. 쭉 됐고, 튀는 신나도 빼내고, 이렇게 이제 하나의 클럽이 완성됐습니다. 음, 쉬워 보이지? 어? 쉬워 보여? 해볼래? 뭐 쉽다라기보다는 좀 더 이제 정교하게 작업을 했고, 음, 이제 이, 이거는 이제 이대로 굳힌 다음에 내일쯤 이 사용하실 분이 와서 시타를 해보시고 여기에 대한 만족도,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조금 보충해 주면은 이제 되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이렇게 완성이 됐고, 피팅 클럽은 뭐 그 사람한테 맞게끔 제작을 하는 거지만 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느낌, 스윙 패턴 이런 게 또 다 다를 수 있으니까 충분히 시타를 해보고 완성을 했, 했, 했지만 그래도 어. 아우, 또 실수했네. 충분히 시타를 하고 제작을 해서 이제 완성이 됐지만 이분이 또 와서 내일 쳐보실 때 그 느낌을 가지고 토대로 좀 더 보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보충을 해준다라면은 훨씬 더 더 좋은 클럽으로 사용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경량, 그럼 비거리를 필요로 하고 힘이 좀 없으신 분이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는 경량 클럽이 필요해서 경량 드라이버를 제작해 봤습니다. 리뷰도 아니고 그냥 오랜만에 작업하는 모습, 어떠어떻다라는 것도 예전에 어떤 드라이버를 만들겠다 해서 했던 적도 있는데, 오늘은 좀 힘이 없고 스윙 스피드가 낮으신 분, 스피드를 올리면서 비거리를 확보를 할 수 있는 클럽을 이렇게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버가 만들어지는 과정이죠. 과정을 짧게 영상에 한번 담아서 이제 유튜브에 올려볼 계획입니다. 그래서 좋은 내용이 되셨다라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